안녕하세요. 저는 딜라이브 지부장 서광수입니다. 딜라이브 지부는 노동조합으로서의 사회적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저 또한 노동자로서의 사회적 책무를 다하겠습니다. 사회공헌 사업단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투쟁!
네, 동지들 반갑습니다. 더불어 사는 희망연대 노동조합 케이블방송 비정규직 지부 지부장 황건주입니다. 이번 사회공헌 사업 보고대회 개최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앞으로 KB지부도 여지껏 열심히 잘 같이 해왔지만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그 사회공헌 사업에 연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정규직 티브로드 지부 지부장 최상문이라고 합니다. 올해 또한 사회공헌사업단 연석회의가 시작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국의 사회공헌사업단 동지들과 함께 희망연대 노조 끝까지 함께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18년 사회공헌사업 지역과 노동이 함께 만나는 보람된 사업 잘 해오셨고요. 2019년에도 멋지고 의미 있는 사업에 티브로드 지부도 조합원들과 함께 열심히 연대하겠습니다. 생활문화연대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LG 플러스 한마음지부 지부장 이종삼입니다.
사무국장 정재욱입니다.
네, 사회공헌 사업에 저희가 많이 연대하고 했어야 되는데 정신없이 달려오느라 많이 같이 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나눔과 연대 활동에 적극적으로 조직하고 함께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네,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보고대회를 축하합니다.
보고대회를 축하드립니다.
하시면 됩니다.
예, 안녕하세요. LGU 플러스 비정규직 지부 지부장 진일곤입니다. 저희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노숙을 하고 있는데요. LG U 플러스가 직접 고용을 할 때까지 계속 노숙농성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내일부터는 단식농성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사회 연대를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많은 지지와 응원 바라고 있습니다. 연대해 주시고 엄호해 주십시오. 수고하십시오.
희망연대 노조 방송스태프 지부장 김두영입니다. 희망연대 노조 사회공헌 사업 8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내년에는 방송스태프 지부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K 브로드밴드 비정규직 지부입니다. 사회공헌사업단 보고대회를 축하드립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희망연대 노조
사회공헌사업단 여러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성대한 보고대회
축하드립니다. 지역과 노동이
함께 만나
세상을 바꿉시다.
투쟁!